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조지아에 있는 트리비시에 거주하고 있는 스타트업에서 새로 만든 제품이에요. 보시는 것처럼 트리펙스라는 이름처럼 공기하고 좀 관계가 있는 제품인데요. 네, 여기 화면에 보시면 다양한 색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숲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공기 정화기예요. 일단 나무와 동일하게 그 미네랄이라든지 뭐 이런 공기 정화해서 나오는 부분들을 아예 제공을 하고 있고요. 약간 모습이 참 우스꽝스럽긴 한데, 네, 보시는 것처럼 네, 직접적으로 자신의 호흡기로 집어넣을 수 있는 형태로 공기를 정화하는, 어떻게 보면은 우주인 같은 느낌도 들고요. 심해에 들어가는 그런 모습 같은 그 느낌이, 산소통 같은 느낌이기도 한데요. 네, 이 스타트업은 일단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조지아 같은 경우는 이제 세계적으로 오염 사망률이 굉장히 높다고 해요. 그래서 이런 공기에 대한 문제를 관심 갖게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관련돼서 공기 정화하는 방법도 많이 주목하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런 스타트업이 나왔는데, 결국에는 이제 공기를 정화해서 내보내는 건 지금 현재 우리나라도 수돗물을 사 마시든지 하고, 아니, 수돗물을 마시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대신 이제 뭐 다른 20년 전 정도에는 물을 사 마신다라는 개념을 거의 갖고 있지 않았었는데, 이제는 거의 물도 다 사 마시는 것처럼 앞으로 공기도 이렇게 정화해서 마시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된다고 합니다. 조지아가 굉장히 뭐 숲도 많고 나무도 많고 그렇다고 해도 오염 관련되어 있는 법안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안 돼 있어가지고 지금 발전하는 단계에 있는 나라라서 그런 부분이 아직 성숙해 있지 않다고 하는데요. 네, 사실 뭐 우리도 그렇지만 네, 중국에도 필요한 그런 기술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뭐 이런 비슷한 거 많이 샤오미에서도 나오고 많이 나왔는데, 네, 좀 모양이 좀 특이하죠? 공기 자체를 필터 여과기를 통해서 그냥 공기만 미세먼지를 막는 그런 개념은 좀 아닌 것 같아요. 네, 새로운 제품이 나왔습니다.